안녕하세요. 종이접기 작가 레드페이퍼 서원선입니다.
화이트페이퍼 이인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선생님, 평화의 상징이 뭔지 아세요?
네. 평화의 상징, 비둘기죠.
그렇죠. 오늘은 평화의 상징 비둘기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둘기요?
네, 당연하겠죠.
심플한가요?
<laughs> 네, 우리가 그동안 비둘기 접기는 굉장히 많이 접어봤을 거예요.
네, 기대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조금 더 진화시켜본 비둘기를 접어볼 겁니다. 여러분들 차분히 따라하시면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도 충분히 따라하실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따라 접다가 못 접으면 반드시 콕 찔러 여쭤보겠습니다.
네, 콕 찔러 주세요. 네.
네. <laughs>
자, 오늘도 역시 15cm 종이로 접으면 좋겠지만은 저희는 좀 여러분들이 편하게 알아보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30cm 색종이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 접기에 있어서 색깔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먼저 저는 비둘기의 등 색깔, 날개 색깔은 짙은 색으로, 배 쪽은 밝은 색으로 쓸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시겠어요?
날개 쪽은 그러면 짙은 색,
짙은 색으로, 그리고 배 쪽은 좀 밝은 색.
기본형 있습니까?
아니, 그런 건 없습니다. 자, 시작을 할게요. 네.
그럼 제가 이렇게, 네,
자, 이제 밝은 색 쪽부터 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삼각 접기를 할게요.
삼각형 접기요.
예.
자, 모서리 맞추시고요.
네, 맞추시고요.
중심선 잡고, 좌우,
맞추고 쭉쭉쭉 꺼리낌 없이 쭉쭉쭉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놓고 이 모서리와 모서리의 중간 부분을 다시 한 번만 더 접었다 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접었다, 이렇게 접었다, 백큐너 접었다, 다시 펼 겁니다.
네,
윗장 하나만 요 끝을 요 중심선 끝까지 이렇게 올려 접도록 하겠습니다. 되셨죠?
네,
네, 됐습니다. 그러면 사각형 하나, 삼각형, 삼각형 나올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아까 우리 접었던 선을 이용해서 이 중심선을 맞춰서 원래대로 이렇게 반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셨죠?
네,
자, 그러면 밑에 부분은 이렇게 삼각형이 닫혀 있고 이쪽 모서리 부분은 열려 있어요.
네.
열려 있는 한쪽 모서리 부분을 이쪽 밑에까지 쭉 끌어서 내려올 겁니다. 쭉 이렇게 쭉 끌어서 삼각형으로 내려올 겁니다.
삼각형 반 접어 내리면 되는 거군요.
네, 그렇죠. 그런 다음에 이 뒷부분도 마찬가지로 산접기로 뒤집어서 똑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자, 이렇게 이 상태에서 뒤로 접어도 되고 그것이 어려우면 뒤집어서 앞으로 내려 접으시면 됩니다.
뒤로. 그러면 뒤집어서 접으셔도 되는 거죠. 네, 네,
자, 이렇게 됐어요. 넓은 빗변을 위로 놓고 이런 모양이 되도록 놔둬보세요.
이렇게 한쪽이 막혀 있고,
네. 네, 한쪽은 막혀 있고 나머지는 몇 개? 하나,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쪽입니다. 자, 막혀 있고 세 쪽.
네.
밑에는 두 쪽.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요 가운데 선을 표시를 해줘야 되는데 굉장히 어렵죠?
네.
그러니까 요 끝에 한 선을 요 끝까지 가져가서 이렇게 요 부분만 살짝 눌러줄 거예요.
네.
이렇게 눌러주다가 펼칠 겁니다.
자, 표시 라는 거죠?
표시, 예, 네. 이 부분 표시.
중심선 표시. 표시.
따라 하시고 계신 거죠?
네.
네. 무리 없죠? 네.
네.
잘하고 계신 거예요. 자, 밑에 부분의 꼭지점을 위로 지금 흉터낸 데 있죠? 흉터, 이상하다.
표시.
표시까지 쭉 끌어올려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안에 접습니다.
그러면 밑에 접힌 선과 위에 변이 나란하게 될 겁니다. 그렇죠?
네.
뒤쪽도 마찬가지로 뒤집어서 똑같이, 안 보이네요.
같은 방법으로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이렇게 접어서 흔적을 만들고 이렇게 올려 접어도 되고, 우리가 아까 접었던 선이 그대로 있으니까 밑에 부분을 쭉 끌어올리면 밑에 부분에 접을 수 있겠죠.
표시. 복사하듯이. 네.
복사한다 이런 표현도 써요, 사실은요.
네.
다시 원래대로 놓겠습니다.
네.
되셨죠? 하셨죠?
지금 다시 뒤집어서 이렇게.
네. 네, 원래대로. 예.
네.
자, 그런 다음에 접었던 부분을 다시 펼치고
네.
날개를 들고 지금 접힌 부분까지 손가락을 이렇게 맞추고요.
네. 네.
요 안쪽으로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접힌 선을 그대로.
아, 접힌 선을
네. 그러니까 아까 이렇게 접었던 걸 한번 뒤로도 한번 접어주면 훨씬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들추고 지금 접었던 선을, 즉 앞에서 접었던 부분을 무시하지 마시고 그 선을 그대로 이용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뒤집을 거니까. 네, 이렇게
그러니까 옆으로 넘겨서 날개를 넘겨서 안쪽으로 밀어 넣고 다시 닫아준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뒤집어 볼게요. 뒤집어서 마찬가지로 내려놓고 요 선을 그대로 이용할 겁니다. 날개를 옆으로 돌리면서 지금 아까 접었던 선을 다시 위쪽 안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넣어준다는 얘기가 되겠죠.
같은 방법으로.
다시 원래대로 갈게요. 저는요. 아까 모양에서 그대로인데 단지 밑에 부분만 없어졌죠. 그죠? 없어진 겁니다.
네.
자, 이쪽이 세 개짜리 꼬리 부분이 있는데 하나의 날개를 자연스럽게 앞쪽으로 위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또, 네, 바꿀까요? 네. 그냥 따로 올라가네요.
따라 올라가죠.
네.
그동안에 접었던 선이 보조선이 돼가지고 아주 쉽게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
네.
자, 뒤집어서 마찬가지로 뒤쪽 날개도 이렇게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원래대로 할게요. 우리 눈치 빠르신 친구들은 어느 부분이 뭐가 될지를 나올 것 같아요. 그죠?
날개네요. 그죠? 네 개.
맞습니다.
네.
눈치가 빠르시군요. 보면은 당연히 날개는 두 쌍일 것이고 한 쌍 날개일 것이고, 이 부분은 머리가 될 부분이에요.
네. 네.
짧은 부분은. 그리고 긴 쪽은 꼬리가 될 부분인데 사실 꼬리가 너무 넓거든요. 그래서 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꼬리 부분 줄여볼게요. 이렇게 접었다.
두 장을 한꺼번에
근데 두 장 한꺼번에, 두 장은 아니죠. 포켓이 있을 뿐이지.
이렇게.
이렇게 접었다 펴고 다시 뒤로도 한번 접어줄 거예요.
네.
똑같은 부분을 이렇게도 접었다 펼 거예요.
자, 뒤로 뒤집으실 건가 봐요.
네.
양면을, 양 선을.
자, 이렇게도 접고 이렇게도 접어서 표시를 한 다음에 밑에 부분에 이렇게 열면은 주머니가 있죠.
네.
주머니 부분을 뒤집어 올려줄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접었던 선을 그대로 이용하시는 겁니다.
네. 네. 잘 뒤집어집니다.
새로운 선을 만들지 마세요. 비둘기의 꼬리가 완성됐습니다.
네.
자, 이제 머리 부분을 할 부분인데요. 자, 머리 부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3분의 1 정도 되고 여기 모서리 부분을 한번 접었다 펼게요.
네.
꼭 거기에 안 맞춰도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더 두꺼워지네요.
예, 많이 두꺼워죠?
한꺼번에.
이용하시죠. 예, 백길로 접었다 펴고 다시 반대로도 지금 접었던 선 그대로 다시 반대로도 똑같이 접었다 펼 겁니다. 그래서 끝까지. 자, 지금 접었던 선을 그대로 이용하는 겁니다. 새로운 선을 만들지 마세요. 이건 종이접기의 팁입니다.
네.
자, 이 부분도 다시 바깥쪽으로 이렇게 접혀진 선 그대로 이렇게 접으면 이렇게 될 거예요. 이 종이접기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 가장 큰 접기를 하다 어려우신 부분들이 바로 이런 점들인데요. 그 접은 선들을 이용 안 하신다는 거예요.
네.
그 다음 단계에서. 분명히 종이접기는 접은 선이 있으면은 그 선을 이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이 앞에 몸통 부분인데 머리를 이만큼만 접을 건데 얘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한번 뒤로 한번 이렇게 접고 얘를 이렇게 이렇게 밖으로 뒤집어 접겠습니다.
네. 네. 네.
밖으로 뒤집어 접었습니다. 밑에 부분이 뾰족하니까 이 부분을 안쪽으로 접어서 좀 둥글게 쓰기도 편하고
이 부분. 이 부분은 어떻게 각을 조절하는 방법은 없고 그냥
그건 여러분 마음입니다. 수평 정도 되게끔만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네. 그러면 이 정도 전에 선에 접는다라는 생각하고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정도? 예. 네, 그렇게 접어주시면 안쪽으로 접어서 두 쪽을 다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한쪽만 접으면요, 복사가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가 생기는데요.
네, 무슨 문제가?
얘가 지금 이렇게 모이를 먹듯이 제가 노니까 지금 모이를 이렇게 꼭 쪼아먹는 것처럼 됐거든요.
네. <laughs>
그러니까 제가 3분의 1 선만 접는다고 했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부분이.
아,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이 부분을 어떤 규정을 갖고 접어버리면은 모든 모양이 똑같아져서 재미가 없어요.
이 부분은. 네. 네. 그러면 조금만 더.
그러니까 뭐 어떤 녀석은 좀 이렇게 앞으로 숙일 수도 있고 어떤 녀석은 이렇게 좀 뒤로 숙일 수도 있으니까 그건 여러분 마음에 맡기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꾸 접어버릇하면서 그걸 찾아가는 것도 종이접기의 하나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머리 부분에 좀 더 손을 대고 싶거든요. 종이접기는 디테일한 것이 있을 때 가장 매력적으로 느낄 수 있거든요.
네.
보면은 머리를 살짝 들춰보면 지금 밑에 부분이 두 장으로 돼 있을 거예요. 아래쪽에. 그죠? 두 장입니다.
네. 두 장이네요.
그죠? 두 장이죠. 그럼 위쪽에 두꺼운 부분이 있죠?
네.
그 부분을 아주 조금만 위로 이렇게 아주, 아주 조금입니다. 아주 조금만 뒤로 이렇게 올려 접도록 하겠습니다.
앞장만 살짝 요 부분.
앞장만 이렇게 하면은 바로 네, 비둘기의 콧구멍이 돼요.
콧구멍. 그럼 아주 살짝 조금 접어야 되네요.
네, 아주 조금만, 네, 조금만 하셔야 돼요. 접는 각도에 따라서 느낌은 달라질 거예요. 이 고개 부분을 좀 더 들어서 했을 경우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이렇게 했을 경우의 느낌과 또 고개를 더 숙일 수도 있어요.
네.
그죠? 이렇게.
네.
그러니까 이것은 각도 조절은 여러분들 취향.
각도 조절은 이 부분을 가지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 날개는 그냥
자, 날개는 이걸로 마무리해 볼 겁니다. 그러니까 날개는 약간만, 네, 제가 만든 날아가는 비둘기입니다.
또 어떤
또 빠졌어요. 눈이 빠졌죠. <laughs> 네, 눈 중요합니다.
눈 중요합니다. 눈 중요합니다.
눈 중요합니다. 눈 중요합니다.
제가 스티커 그래서 준비해 놨습니다.
아, 네. 역시 우선님, 네.
자, 선생님 쓰시죠.
아주 작은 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틀 같이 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아, 얘들도 새끼를 낳네요. 애기를.
네. 그 약간의 밸런스 차이가 그 각도를 엄청 조정하는데요.
아주 미묘한 부분에서 그 느낌 차이가 많이 달라져요. 그래서 항상 그 각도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아니, 얘는 도저히 안 쓰겠네요. 넌 날아가라.
아니, 잡고 있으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오늘은 이것으로 비둘기 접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